살아 숨쉬는 바다. 유태인은 이 세상 어느 민족보다도 불우이웃을 위한 자선을 중요시하는 민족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의 유태인 중 일부는 자선을 하라고 꼭 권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을 뿐 아니라 강요를 받지 않으면 자선에 조금도 애쓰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경우를 만나면 랍비는 다음과 같은 말을 해준다. 이스라엘의 요단강 근처에는 큰 호수가 둘이 있다. 그 하나가 사해이고 다른 하나는 히브리어로 살아 숨쉬는 바다라고 불려지는 호수이다. 사해는 다른 곳에서 물이 들어오기는 하지만 빠져나가지는 않는다. 살아 숨쉬는 바다는 다른 곳에서 물이 들어오기도 하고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기도 한다. 자선을 베풀지 않는 사람은 사해다. 돈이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지를 않는다. 사해에서는 아무것도 살지 못한다. 자선을 베푸는 사람은 살아 숨쉬는 바다다. 돈이 들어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한다. 그 바다에는 온갖 생물이 살고 있다. 우리는 살아 숨쉬는 바다가 되어야 한다.